끝없이 펼쳐진 넓은 땅 당신은 이곳에서 무엇이든 되고 무엇이든 할수 있습니다 초대합니다 자유의 땅 웨스트월드로 평범한 하루를 맞이하고 있는 부녀 그리고 오랜만에 고향에 돌아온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들은 사랑을 약속한 사이였죠. You 데이트 이후 그녀를 집에 바르다 oh, 주었는데 집에서 들려오는 총성. 달려가 보았지만 이미 아버지는 목숨을 잃은 상황 총에 맞아도 끄떡없는 이상한 모습 그렇게 악몽같은 하루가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젯밤 죽었던 아버지는 살아있고 총에 맞은 남자친구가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웨스트 월드의 인공지능 NPC였죠. 인간 게스트들은 웨스트 월드에 찾아와 중세 서부를 여행하고 퀘스트를 깨고 NPC와 사랑에 빠집니다. MPC 들은 매일 초기화 되기 어제의 죽음조차 기억하지 못하죠. 손님들이 웨스트월드를 체험하는 도중 MPC 들에게 오류가 발견됩니다. 최신 업데이트가 잘못 되어 일부 n p c 들에게 심각한 문 제가 생긴 상황입니다. To go. To go. NPC들은 스스로와 게스트들을 똑같은 사람으로 여기게 되어 있었지만, 게스트들의 흔적이 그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죠. 결국 NPC에게 중차대한 문제가 발생하고 게스트에게 위험이 발생합니다. 운영진은 급하게 NPC들의 수거를 지시하지만 이미 뭔가를 깨달아버린 NPC들. 그들은 시나리오를 벗어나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시나리오를 벗어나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웨스트월드 운영진 역시, 부 족한 NPC 들 때문에 스토리 를 급격히 바꾸 는데, 이것 은 메인 NPC 들 에게 더큰 혼란 을주게되 죠. 게스트들은 그저 게임을 즐기기에 바쁩니다. 운영진은 문제가 된 NPC들을 검사하는데. had one who definitely was not. Evanathy, what are your drives? My daughter Dolores, of course. I must protect Dolores. I, I wouldn't have it. A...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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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ve to you warn know. her. It's you to the access your current your itinerary. To meet my 자신들을 창조해 영원한 고통에 빠지게 만든 게스트 운영진에게 복수를 다짐하는 무서운 모습. These are fragments of prior builds. The reveries must be allowing him to access them. Your father whispered something to you. What was it? He said, "These violent delights have violent ends." Have you ever lied to us? No. Have you ever h e a r t a living thing? No. 분여 so NPC 중 아버지는 <놀람> 폐기 처분되는 것이 결정되고, 딸은 기억 속고 이후 새로운 아버지 NPC와 스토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NPC들은 그 어떠한 생명체도 죽이지 못하고 운영진에게만 복종하는 순한 NPC로 돌아온 줄 알았는데. 기억의 파편들이 그들을 일깨우기 시작했습니다. 매춘부들이라는 웨스트월드의 한 편. 악몽을 꾼다는 동료에게 꿈에서 깨어나는 법을 알려주는 이배 충분해 기억의 파편 때문에 악몽을 자주 꿉니다 그는 게스트들을 만족시키지 못해 곧 폐기될 NPC였죠. 자신의 운명도 모른 채 악몽을 꾸던 도중 꿈에서 깨어났는데 눈을 뜬 장소는 어젯밤 누웠던 침대가 아닌 낯선 술집. 병균에 감염된 NPC를 치료하던 도중 깨어나 버린 것입니다. 그녀는 손님들을 상대하던 말발로 관리 직원을 회유하고 그를 통해 자신이 살던 세상. 그리고 자신이 피조물이었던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머지 않은 미래, 인공지능 로봇 테마파크를 창조해 그들을 마음껏 가지고 실험하는 인간들, 그리고 그들에게 대항하는 AI들에 관한 드라마입니다. 잔인한 살인과 선정적인 장면이 많이 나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평소 S의 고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정주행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